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기도하소서. 아멘.
경찰의 그 수녀님들에 대한 모욕적인 연행에 대한 분노한 시민들이 그 저항을 춤으로 표현했을 뿐인데 집회 시위로 몰아서 연행한 것은 경찰의 부당한 공권력에 가장 잘못된.
차량도 방해 안 했죠?
차량 방해는 물론 안 해산 명령을 내가 분명히 세 번을 했고 그때마다 해산을 한다고 계속 하다가 옆에 가서 또 하고 또 하고.
방해도 안 했고 교통 방해도 안 했어요. 예? 30명이 잡혀갔는데 거기서 춤 한번 추고 그냥 갈 수도 있는 거지. 그거 가지고 끌어가 버리시면은.
춤밖에 안 췄잖아.
춤 췄지 뭐 구호 외쳤어요 거기서?
해군을 떠나서 업차하고 얼마나 뭐야 이렇게 저 과잉 보용입니까? 실제 인권 유린식인데. 아무가 아니 그거 내가 답변해보세요. 그걸.
그런 건 저한테 묻지 마세요.
아, 묻자요. 어제 조국 주의자.
아니 이렇게 시간이면 하잖아요. 아 그렇잖아. 아니 이렇게 전쟁을 이렇게 막을 시간이면 이거 할 거 아니. 아니 김에 아니 내가 물어볼게. 이렇게 할 시간이면 우리가 해서 간다고. 다 나오시래요. 아 이거 이렇게 막는 꼭 마찬가지 아니.
보호할 이유가 없잖아요. 왜 공산 차량을 보호합니까?
아니 미는 이유가 뭐예요?
너희들 무슨 죄를 저지른지 모르냐? 어? 주민들을 보호하지 않는 죄를 저지르고 있다. 기자회견도 너네 못하게 하냐?
밀어내는 건 경찰들이에요. 그렇게 이야기해도 되겠어요?
머리 짓거리네 이거.
아니, 도로 점령한다 해놓고 밀어내는 건 경찰들이잖아.
기자회견 못하게 하려고 하는 거네 아주. 어? 언론 탄압이야, 언론 탄압.
밀고 있잖아.
언론 탄압이라고.
밀고 있잖아.
훌륭하다, 훌륭해.
너네 왜 밀어?
야, 왜 못 나가게? 뭐야 이거? 아니 뭐 하는 거야? 너희들 해군의 사설 경비야?
지금 잠시
가만히 좀 숨어 있어.
마이크! 당신이 지금 기자회견 방해하고 있는 겁니다. 기자회견 방해하고 있는 거예요. 병력 빼세요. 우리 기자회견 해야 되니까. 병력 빼세요. 기자회견 한다고요.
병력 빼!
네? 이 사람 찍어, 이 사람. 저 사람 찍으라고. 자,
아저씨, 불법 사업을 막아줘요. 불법 사업에 대해 항의하는 사람 막지 말고, 어? 설계 오류된 거라고 국회에서도 인정했는데, 어? 잘못된 사업에 혈세가 그냥 엄청나게 지금, 어? 허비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항의했다고! 주민들을 그냥 짐짝 다루듯이 해요! 어?
20분도 안 걸린 기자회견을 말이야, 이런 식으로 막으니까 한 시간이 넘어도 안 되는 거야, 한 시간이 넘어도.
김재수? 김재수?
개념이.
김재수가 그랬어?
당신 여자 지금 남자를 일하는 거야?
하여튼 입만 열면 하여튼 사건이구만. 어?
자, 그만하세요.
그 성희롱성 발언인지 몰라 그게? 어? 얼굴은 뭐 이뻐가지고 저거 한다고?
회장님을 뺏어갔잖아요, 경찰들이. 그래서 걱정이 되는 그 상황을 기록해야겠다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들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경찰들이 저를 또 에워쌌어요. 그리고 제 카메라에 손을 대면서 못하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났죠. 지금 뭐 하는 거냐, 기록하고 있다고 하면 세례 씨 나가라는 거예요. 왜 내가 나가야 되냐고. 나는 회장님을 무조건 기록해야 된다. 나는 어떤 일이 생길지 모르기 때문에 회장님을 기록해야 된다라고 했는데 내보고 나가라는 거예요. 제가 안 나가면서 계속 항의를 하니까 그 김재수가 저한테 와가지고 얼굴은 이쁘장하게 생겨가지고 여자가 어쩌고 저쩌고.
성희롱성 발언인지 몰라 그게? 어? 얼굴은 뭐 이뻐가지고 저거 한다고?
<laughs> 좀 그 공무를 집행하는 사람이 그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 자체가 상식적으로 이해도 안 되고.
밀어버려? 이렇게 밀어버려? 어?
120 정경대장이 막 달려들면서, 예, 저를 담벼락 구석까지 이렇게 밀었었고, 예, 거기서 자기 부하에게 이거 밀어버려 하면서 저를 밀으라고 이렇게 명령을 했는데 이 수경이 그러한 지시에 따르지 않자 자기가 쳐가지고 저를 바닥에 넘어뜨렸습니다.
저를 밀었습니다. 밀어서 제가 그 나무에 머리를 1차 부딪히고 쓰러지면서 돌담에 머리를 2차로 부딪혀서 넘어져서 그 도움을 요청하면서 그 신음을 하고 있을 때 그분께서 전경들이 나를 보고 있으니까 그냥 내버려둬 하고 그 자리를 떠났고 전경들은 저를 에워싸서 사람들이 제가 쓰러진 걸 못 보게 했어요.
어? 맨 사람이나 두드려 패고 그냥, 어? 사람 지가 두드려 패고 그거에 대해서 오히려 무마하려고 나를 체포하고.
여러분들 덕분에
입만 열면 하여튼 사건이야, 당신은. 어? 당신이 만드는 사건이 그냥 여기 전체 사건의 반절이라고. 어? 입만 열으면 사고야, 입만 열으면 사고. 어?
정말 고맙습니다.
어?
교통경찰 지금 기자회견문 낭독해야 되니까 그 곤란하게 좀 곤란하십시오. 예. 아, 지금 여기 와 있잖아요, 이쪽으로.
아저씨, 지금 분위기 그런 분위기 아니거든요.
예, 그쪽으로 조금만 들어와요, 기자회견 낭독하게.
저쪽에 도로를 조금만 열어주라 이거지. 뭐
그러니까 여기서도 할 수가 있다고 당신이. 이상한 사람이네, 이 사람. 어? 이 사람이 나한테 씨발놈이라고 했어, 전번에. 어?
떠나기네, 어른이잖아.
야, 애들이 당했다.
그만하세요.
왜 씨발 새끼야, 뭐?
그냥만 욕도 잘해요, 또. 카메라 들이대지 않을 땐 욕도 잘해요, 은근히. 뭐 18조팔, 뭐 이 새끼 저 새끼도. 혹시 오늘 들으셨나?
아, 카메라 들이밀 때도 잘하시더라고요.
회견문 낭독해야 돼요.
와, 시비를 걸어. 그래. 체포해라. 그냥 와서 체포해. 어? 그냥 와서 체포하라고. 어? 그냥 와서 체포하라고. 어?
사람 친 새끼 누구야?
손으로 쳤어?
입에 찢어졌는데? 피 나는데?
누가 있어?
아, 피나요?
약간 여기
찢어졌어, 약간 찢어졌어. 미친놈이네.
그리고 마이크 찬양관. 지금 기자회견 방해할 겁니까? 기자회견 방해할 거예요?
아저씨, 여기서 그 전에 기자회견 10번도 더 했는데 30분이면 끝나고 다 갔어요. 지금 이렇게 막으니까 시간 걸리잖아.
되게 멍청해.
뭐 일부러 시간 끌어가지고 잡아가려고 나 또 불법 집회라고 또 잡아가. 어제처럼.
기자회견 하려고 해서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벌써 끝나고 가될 거 아니야 말이야. 벌써 끝나가지고.
못해.
예?
경찰들이 지금 저 교통을 혼합시키고 있다고 경찰들이.
어제는 이 나라의 공권력이 정의가 완전히 땅에 떨어진 날이다. 해군이 불법 공사를 비호하고 무차별 연행했으며 헌법에 보장된 인권조차 유린하는 제주지방경찰청장 강정철수와 서귀포경찰서장 김학철은 연행자들을 전원 석방함은 물론 그 책임을 통감하고 즉각 사퇴하라.
하나, 이 모든 문제의 시발점이자 원인 제공자인 해군은 더 이상 무모한 공사 강행을 중단하고 잔여예산을 즉각 국가에 귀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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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 이 자리에서 기도를 드리다가 연행되신 수녀님께 마이크를 넘겨서
저희들이 여기에 선다는 건 결코 쉬운 일이 아니거든요. 지금 나머지 수녀님들은 동부경찰서에 강 선생님과 최 선생님 면회 중이라 저희들 4명만 왔고요. 잘은 모르지만 분명 국방부에서 설계도가 문제가 있다는 거 인정했고 국회에서도 새로운 설계도 제출을 했다면, 그리고 2012년 예산이 삭감이 됐다면 문제가 있다는 건데 저희들이 왔을 때 공사가 진행되고 있었습니다. 본인들도 문제가 있다라고 했다면 그걸 시정하고 사업을 계속해야 되는 거고요. 저희들은 그러한 의미에서 153배를 했고 수녀님들 마음을 모아서 기도를 했고요. 그것이 업무 방해가 된다라고 생각 안 하고요. 그리고 그게 1시간 반 사이에 저희들은 서울에서 많은 수녀님들이 오셨는데 많은 집회들이 있잖아요. 자유민주주의 국가이기 때문에 2시간, 3시간 경찰과의 씨름이 있더라도 연행되는 걸 그렇게 쉽게 본 적이 없고요.
꼼수를 부리지 말고 공사를 즉각 중단하고 앞으로 어떤 일이 발생을 하는지 그 발생되는 데에서는 해군이나 공사 관계자들이 책임을 져야 할 겁니다. 경찰도 마찬가지로.
아니, 때린 거 맞아요? 아니, 사과하고 사과하면 되잖아요.
입술 터졌어, 입술 터졌어. 야, 정경들 안 빠져? 야, 입술 맞아가지고 터졌다고. 어? 야, 사고하면 끝날 일이야. 야, 니네 정경 안 빠져? 입술 맞아가지고 터졌으면 이건.
일부러 안 했을 수도 있어요. 때리려고 한 고의가 안 있을 수도 있다고. 하지만 하다 보면 그럴 수 있잖아요. 미안합니다. 미안해요. 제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렇게 했었다면 미안합니다. 이러면 끝나는 문제라고요.
야, 니네가 사람을 두드려 팼다고! 니네가 때려서 사람이 다쳤어! 어? 미안하다고 하면 끝날 거 가지고 도대체 뭐 하는 거야, 지금? 어? 미친 놈들이구만, 진짜. 어?
안 나?
차 막지 마요.
안 나? 건들지 마.
그러니까 차 막지 마요.
안쪽으로 좀 피해주세요. 저씨. 미치겠네. 뭐, 야, 안 나? 야, 나를 왜 고착, 야, 이 친구들이랑 감정 갖고 나를 골타시키지 마. 나. 비키라고! 미친나. 아, 참.
야!
안 비켜? 야! 왜 나를 고착, 뭐, 어이가 없네.
사람을 왜?
야, 안 나?
야! 어디다가 나와!
당신들이 사람 쳐가지고 입술 터쳐놨으면은 미안하다고라도 입술이 터졌다고!
뭘 터쳐요, 뭘 터쳐.
입술이 터졌다고!
누구?
어, 밀양씨!
누구?
밀양씨 입술이 터졌다고!
왜 악 쓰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야, 니네 사람 두드려 패고, 야, 폭행범이야.
이런이라니. 이런이라니. 한두 번 봤어? 한두 번 봤어? 뭘 폭행 뭐냐?
폭행범을 빼려는데 악을 안 쓰게 생겼어? 악을 왜 쓰냐고? 어? 폭행범을 빼려는데 악을 안 쓰게 됐냐고? 어? 사람을 두드려 팼으면 미안하다고라도 해야지. 어? 입술 터쳐가지고 피가 나면은, 입술 터쳐서 피가 나면은 미안하다고라도 해야지. 뭘, 너 왜 가만히 있잖아. 어?
밟아서 미안하다고 사과하는 거라고.
여자 몸 자꾸 자극하고 그래서 항의했더니 내 허리를 이 나무에다 걸어놓고 꺾어놓고 다리 밟으면 미안해요. 때, 어? 학생들 넘어갔을 때 9월 2일자로.
그래서
9월 2일자로. 당신들 병력이 왔어.
그래서
학생들 넘어와서 병력들이 왔어. 그래서 내가 뒤로 들어갔어.
항의하고 싶으면은.
항의해서 당신들이 사건 처리가 돼? 어? 사건 처리가 됐냐고? 어? 내가 왜 공동정범이야? 얘기를 해봐. 침 튀기는 건 미안해. 뭐 하는데 지금?
너 반말했잖아, 아까요.
그래, 너 반말했다. 내가 반말했다. 너 이름과 소속이 어디야? 대. 이름과 소속 어디야? 응? 어쩜? 나 물 먹다가 실수로 흘렸거든? 그건 미안해. 아, 미안하다고 한마디 하면 섞어가지고. 대화를 안 는다고, 사과 안 는다고 해서, 사과 안 는다고 해서 화를 낸 거지. 어?
무조건 와가지고
초반에 사과 안 는다고 해서 화를 낸 거지.